다른 저신용 이제 할부 이제 유튜브로 하시는 방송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거를 보시다 보면 뭐 여기를 어떻게 할까, 여기를 선점을 할까, 아니면 여기를 할까 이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중고차는 무조건 마이드림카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은 그냥 다 필요 없습니다. 주작 아니고 그냥 대표님한테 전화해서 고마 서비스 좀 많이 해달라, 차 출고 좀 도와달라고 하면 대표님이 성심성의껏 도와드릴 겁니다.
자, 안녕하십니까. 마이드림카의 김태호 대표입니다. 자, 오랜만에 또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. 야, 정말 요즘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쁩니다. <laughs> 자, 오늘 우리 고객님은 제가 영상을 찍는 이유가 있어요. 요즘에 저희가 워낙 많이 바빠서 정말 영상을 찍을 시간조차 없어서 저희가 이렇게 가끔 가끔 영상을 촬영하는 점을 꼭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고객님 저랑 통화한 지는 거의 이제 횟수로 따지게 되면 한 2년째 되신 것 같아요. 30대 후반의 남성 고객님이시고, 저랑 첫 통화할 때가 고객님의 신용상에 제일 어려울 때, 그리고 이제 고객님의 그 경제적인 여건도 제일 어려울 때 통화를 하셨다가 30대 중반 나이에 통화를 하셨다가 30대 후반 나이가 돼서까지 지금까지 통화를 했습니다. 기존에 신용 회복을 좀 진행 중이셨는데 지금 다 정리가 됐어요. 한 근 2년 동안 정말 배달 대행업을 하면서 정말 열심히 사셨어요. 그래서 정말 힘들게 힘들게 번 돈으로 그동안 갖고 있던 빚을 모두 채무를 탕감하시고, 기존에 이제 패밀리 차량, 카니발 차량을 요청을 해주셨다가 그 차량은 또 본의 아니게 저희 업체가 아닌 타 업체에서 또 진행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가족용 차량으로 두시고 이제 또 업무용 차량이 좀 필요하셨어요. 그래서 그 전부터 저희한테 이제 문의를 주셨고, 저는 조금 반대를 많이 했습니다. 왜냐하면 기존에 카니발 차량이 있기 때문에 차라리 그 차량 한 대로 잘 유지했으면 좋겠다. 차량 두 대는 굳이 필요 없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, 우리 고객님은 또 성격도 급하신 아주 남성분이십니다. 경상도 사나이예요. 그래서 우리 고객님한테 그러면 이왕에 할 거 차량 대금, 이전비, 보험료까지 좀 빼달라라고 요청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저희가 딱 그 차량 컨택함에 있어서도 고객님이 이제 카렌스 차량을 요청을 해주셨거든요. 이제 업무용으로 쓰기가 제일 좋다. 연비도 좋고, 자기가 예전에 카렌스를 탔는데 한 70만 정도까지는 타봤다. 그래서 카렌스를 자기는 좋아한다라고 해서 LPG 카렌스 차량으로 진행을 하게 된 겁니다. 아, 제가 이 말씀, 제가 요즘 그 촬영을 하면서 제가 어떤 타업체에 대한 어떤 비방이라든가 어떤 타업체에서 이렇게 이렇게 했다. 왜냐하면 각자 손님과 진행하는 그 성향이 다 다르잖아요. 저희는 고객님이 어떤 타업체와 운영을 하셨더라도 그래도 잘하셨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
근데 타 업체에서 저희 업체를 알지도 못하면서 엄청나게 욕을 했더라고요. 뭐 서비스 해주는 건 다 거짓말이다, 뭐 정말 말도 안 된다라고 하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니 그동안 저희 마이드림카를 이용해 주셨던 그 많은 분들이 다 서비스를 받고 정말 클레임 영건으로 타시면서도 너무 만족하고 타시는데도 불구하고 그 영업사원의 그 말 하나 때문에 우리 고객님이 외려 더 열받아서 그 영업사원하고 싸우고 그리고 영업사원하고 진행을 안 하겠다 할 정도로 저희 팬이십니다. 그래서 고객님이 저희 팬인 만큼 아마 지금 우리 편집자분한테 제가 문자를 드렸는데 그 문자 내용이 올라갈 거예요. 팬이신 만큼 아예 제 뼈골까지 다 빼먹으려고 우리 고객님이 저한테 서비스 요청사항을 딱 적어주셨어요. 그래서 이왕에 저랑 2년 동안 거의 통화를 하셨고 저 또한 좋은 마음으로 해드리는 게 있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 고객님한테 내가 서비스를 해주겠다라고 해서 서비스 부분이 좀 많이 나갈 겁니다. 그래서 요거는 우리 고객님한테 올 한 해 그리고 또 한 2년 정말 힘들게 다 정리를 하셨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정말 좋은 마음으로 선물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좀 서론이 좀 길었네요. 일단 고객님 차량은 오늘 카렌스 차량으로 진행을 한 거고요. 그리고 이미 차량은 여기 와 있는 상태입니다. 근데 이제 지금 점검할 것도 있고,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서비스 들어갈 부분들 고객님이 오일류를 다 갈아달라고 하셔가지고 그것도 할 것도 있고, 그리고 이제 고객님이 꼭 전화를 달라고 했습니다. 유튜브를 찍기 전에는 꼭 나한테 전화를 줘라. 그래야 내가 통화를 할 것이다. 이렇게 하셔서 오늘 제가 유튜브 촬영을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뭐 차량 한번 보실까요? 자, 차량 잘 보셨죠? 지금 외관도 그렇고 실내도 그렇고 아주 깔끔합니다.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의 1인 신조 모델입니다. 고객님이랑 꽤 오래 통화한 만큼 저희가 이제 성능 보증도 받을 수 있게끔 미세누유가 전혀 없는 차량으로 진행을 한 거예요. 그리고 2017년형 모델이에요. 그래서 고객님 거는 사고가 전혀 없는, 그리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타이어 상태가 정말 좋았어요. 고객님이 지금 이 차를 사면서 돈이 따로 들어가지 않게끔 해달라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요거는 타이어 상태는 한 80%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돼요. 전체적으로 완전 새 차는 아니지만 업무용으로 쓰기에 돈이 안 들어갈 수 있게끔만 해달라라고 포커스를 맞췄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차량 대금 그리고 이전비, 보험료까지 모두 한 방에 해결해 드렸습니다. 제가 항상 이 촬영을 하면서 먼저 말씀을 드릴 게 하나 있어요. 우리 고객님들한테 저희 마이드림카라고 해서 무조건 할부가 됩니다 라고 말씀을 저희는 드린 적이 거의 없어요. 왜냐면 정말 많은 업체에서 중고차 할부가 가능하게끔 도와줄 수 있는 업체가 되게 많습니다. 근데 항상 저희가 강조하는 건 저희 마이드림카를 많이 이용해 주세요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업체를 잘 선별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차량을 판매하고 정말 나몰라라는 경우가 되게 많고, 그리고 AS가 나왔을 때 정말 적극적으로 나서서 AS를 해줄 수 있는지, 그리고 고객님의 안정성에 관련되어 있는 모든 것들을 출고하면서 관리를 잘 하는 건지, 이런 것들을 꼭 잘 따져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차량 할부가 어디든 나올 수 있지만 이 차량에 맞게끔 금액이 또 다르게 나오는 부분도 있고, 어떤 캐피탈에 맞게끔 또 차량 할부가 다르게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들을 저희 전문 업체에 맡겨주시면 저희가 고객님들이 더 수월하게 진행이 가능하다는 점 꼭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일단 내려가면서 고객님하고 통화 한번 해볼게요. 야, 이거 우리 고객님 요청사항이 뭐 거의 진짜 새 차를 만들어서 보내라는 이런 <laughs> 요청사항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우리 고객님한테 한번 전화 드리고 어떤 분인지 또 한번 같이 영상을 보시면서 파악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재밌으신 분이에요. 네, 여보세요.
예, 대표님.
예. 지금 일단 촬영은 다 외관이라든가 실내랑 촬영은 다 마무리했고, 저희가 지금 제가 차 타고 내려가면서 전화 드린 거예요. 어떻게 뭐 지금 영상 촬영 중이니까 준비하신 멘트 있으시면 마음대로 해주시면 됩니다.
아, 예, 예.
<laughs>
근데 뭐 또 막상 영상 촬영한다니까 뭐 할 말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그 전에 계속 대화를 한 것 같아서.
아니 근데 저랑 진짜 횟수로 한 2년 통화하시지 않았나요, 우리가?
그렇죠. 이 거의 마이드림카 초창기 때부터 통한 것 같은데, 그때는.
그러게요. 그때 진짜 우리 고객님 생각해보면은 제 신용도 막 바닥이었고, 그리고 진짜 어떻게 보면 이제 막 그 일을 시작하신 단계였어가지고 그때는 뭐 전체적으로 되게 힘든 시기에 저희가 통화를 시작했었어요. 그죠?
그렇죠. 그때는 제 신용도 너무 안 좋았고, 그리고 그때는 뭐 저신용 상품이 있어도 월납입금에 부담감이 있었는데, 지금 그래도 대표님이 그 또 이율 1% 이것도 낮춰줘가지고 그래도 좀 낫습니다.
네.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원래 그 불입금도 너무 또 부담도 없고 그래갖고.
그러게요. 근데 일단은 타 업체에서 이용하셨는데 타 업체에서 우리 욕을 그렇게 했다.
예.
우리 업체를 모르면서.
예.
그죠? 그래서 이제 한 바가지 혼내줬다. <laughs>
예, 뭐, 그렇죠. 그러니까, 뭐, 원래, 이제, 저, 뭐고, 남 잘 되는 거 못 보고, 원래 그게 또 사람 심리다, 아닙니까?
네, 그러게요.
예.
그래서 한 바가지 혼내주시고 이번 차량은 저한테 어떻게든 꼭 살려고 했다. 그죠?
그렇죠. 그 전에 못 사가지고, 뭐, 대표님한테 꼭 샀다기보다는, 차량 그 컨택하는 것부터 해가지고, 모든 걸 다 지켜보니까 이제 대표님 믿고 할 수 있는 거죠, 그래.
네네네. 그렇죠. 이제 우리 영상 보면은 아마 저한테 이제 그 정비 내역 보내주신 거 있거든요.
예.
그게 이제 옆에 딱 같이 올라갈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우리 그 저를 많이 좋아해 주시는 우리 찐팬 우리 고객님들께서 그런 얘기를 하실 것 같습니다.
예.
야, 아주 뼈골까지 빼먹어라.
예.
<laughs>
<laughs>
알 것 같아요. 그래서 왜냐면 제가 이렇게 서비스를 해드리면서도 왜 기분 좋게 해드리냐면은 정말 저랑 오랜 기간 통화하셨고 또 업무적으로 또 차가 필요해서 쓰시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안정적이게 타시라고 서비스로 해드리는 겁니다.
예. 또 마이드림카 저 찐팬들한테 제가 한마디 하면요.
예, 예.
사실 이게 중고차 사는 게 또 사서 또 이게 사후 문제도 그런 것도 그렇지만은
그렇죠.
이게 당장에 뭐 엔진 오일하고 정비소 가서 외관만 이렇게 쓱 보고 이래 그냥 괜찮다 이런 거보다는 차를 진짜 키로수를 많이 타가지고 이런 걸 알아야 다음 차를 살 때 또 아무래도 예, 어떤 거에 대해서 내가 이거를 이제 교체를 해야 되는가 아니면 어떤 어떤 부품에 대해서 이런 걸 잘 알지.
예. 예. 그렇지.
그걸 모르고 이런 거에서는 뭐 외관상 봐서는 절대 모르는 거니까 아무래도 어떤 뭐 차를 타시더라도 무조건 좀 오래 타셨으면 예, 그래야 이제 내가 그 차에 대해서도 뭐 잘 알게 되고 그러니 예.
그렇죠, 그렇지. 그러게. 좋은 말씀이십니다. 그래서 그전 차 카렌스를 한 타신 게 한 70만, 80만 타셨으니까 거의
그 전에 제가 저 유카렌스 08년도식을 탔었는데 저기 한 18만 정도에 업어와서 거의 한 87만 뭐 이렇게 탔던 것 같아요.
네네네.
그래갖고.
그니까요. 그리고 이제 그렇게 타면서 거의 <laughs> 정비 박사님이야. 거의 내가 봤을 때.
예, 그러니까 뭐 이때는 이걸 갈아야 되고 이때는 이걸 갈아야 되고 뭐 대충 이런 거는 아니까.
예. 네네네네네.
예. 그리고 또 웬만하면 또 이제 저 대표님이 또 정비사분하고 또 친하다 하니까 원래 어디 중고차 하시는 분들이 정비소 다 끼고 하지만은 이래 뜯어서 봐주는데도 잘 없는데 그래도 대표님이 영향이 있는가 또 그렇게 또 봐주신다고 하니까 예, 무조건 중고차는 마이드림카입니다.
그렇죠. 예. 예. 예, 맞습니다. 그래서 또 저한테 뭐, 일단 화장실 들어갈 때랑 <laughs> 나갈 때랑 다르면 안 된다. <laughs> 얘기를 많이 해주셨잖아요.
이게 왜냐면 중고차를 사도 또 이게 타다 보면 어디서 고장날지 모르고 뭐 또 짜자리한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거든요.
응? 맞아요. 그러게요.
예.
그래도 이거는 오늘 저희가 정비까지 다 해서 보내면 아마 그래도 쭉 타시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
예.
지금 일단 공업사 막 들어왔어요, 제가.
예.
그래서 요거는 제가 다 마무리하고 또 사진하고 동영상 또 찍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우리 여기 정비사님 깜짝 놀라겠네.
예.
내가 이거 갖다 다 해달라고 하면.
예, 대표님 믿겠습니다.
<laughs> 알았어요. 예, 알겠습니다.
할렐루야.
예, <laughs> 갑자기 할렐루야는 뭐야. <laughs> 알았어요.
예.
알았어요.
예.